싱크대가 그냥 여기 싱크볼 여기 놓고 세면대 겸 싱크볼을 한다. 여기다가 이 구짜리 후드를 놓는다. 그 다음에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에 살고 싶은 단독주택 국산화 시간입니다. 제 맘대로 국산화 <laughs> 시간입니다. 일본의 저, 아, 이탈리아 오두막집이에요. 세 평밖에 안 됩니다. 거의 농막이죠. 농막 수준인데 평면도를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어요. 영상 하나, 영상 한번 찾아보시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작죠. 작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방 겸 책상 겸 이런 기능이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침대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엘디, 엘디케이는 아니죠. 그냥 침대도 되는 그런 공간인 거죠. 내부 사진을 보면 턱이 져서 이렇게 이렇게 매트리스 하나 놓고 접으면 그냥 뭐 그냥 거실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침실도 아닌 그냥 주방이라고, 침실 플러스 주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죠. 되게 작습니다. 아주 작아요. 그래서 보시면 현관이 없습니다. 현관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현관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를 잘라가지고 작지만, 작지만 여기 신발장 놓고 여기가 중문이 되겠죠. 중문이 되고 화장실은 중문을 통해서 간다. 간다. 그러면 여기는 변기, 변기, 아, 저, 저, 변기 있고 되게 작죠. 여기는 샤워 부스만 있는 거죠. 거의 뭐 천이백? 천이백 정도 정도밖에 이제 안 되는 겁니다. 그 공간에 화장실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신발장을 놓고, 세면대는 어디 있냐? 세면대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너무 작아서 놓을 수가 없죠. 놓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작아서 여기 시, 그러니까 세면대 겸 싱크볼, 싱크볼 괜찮습니다. 그냥 싱크볼, 싱크볼에서 이빨 닦고 세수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 이제 하부에 냉장고 있고, 그 다음에 후드 정도 있고, 그 정도로 하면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 다음에 여기는 소파 같은 침대. 이렇게 놔서 피면 침대가 되고, 접으면 뭐 소파가 되는, 뭐 요 정도, 요 정도 놓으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이제 접어서 의자가 되겠죠? 여기다 테이블 놓고 의자 두 개 놔서 그냥 일본식인 거죠. 그냥 여기서 밥도 먹고 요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치우는 겁니다. 그냥 치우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뭐 테이, 테이블을 놓고 뭐 이런 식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그냥 좌식 생활을 하는 거죠. 워낙 작기 때문에 좌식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죠. 화장실은 여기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침대 같은 소파를 놓는다. 너무 작다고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요 정도로 해서 어, 이탈리아 오두막집 세 평. 국산, <laughs> 국산할 것도 없네요. 국산할 것도 없다. 이 집의 포인트는 뭐다? 싱크대가 그냥 여기 싱크볼 여기 놓고 세면대 겸 싱크볼을 한다. 여기다가 이 구짜리 후드를 놓는다. 그 다음에 가구를 놓지 않는다. 그냥 좌식으로. 옛날에 그 우리 그 좌식 있었잖아요. 밥상을 놓으면 식탁, 식탁이 되는 거고, 치우면 방이 되는 거고, 이불을 깔면 집이 되는 그런 겁니다. 괜찮습니다. 워낙 작기 때문에 충분히 문제가 없다. 요즘 유행하는 무소유입니다. 무소유. <laughs> 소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식탁도 소유하지 않는다. 그냥 이렇게 테이블, 테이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 너무 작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 밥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로 만족하고 수양하는 집인 거죠. 자연과 벗삼아 수양하는 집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경사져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걸로 한다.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오두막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